자, 직업. 못 가진 자 아무것도 없이 출발하는 거야? 아무것도 없이? 와, 2는 진짜 정신이 나갔구나. 아, 일단 성별은 여자고. 자, 최강의 얼굴은 언제쯤 나올까? 아니, 너무 다 멀쩡하게 생긴 것 같아. 한 번만 더. 아니다, 이대로 가자. 됐다.
All people come here for the same reason.
아, 저 정도면 멀쩡하게 생겼지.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얼굴이구만. 정말 이게 당신입니까? 이거 너무하지 않아요, 대사가? 아니, 얘는 그럼 처음에 무기를 못 써야 돼. 미친 어떻게 무기가 없을 수가 있지? 아니, 근데 못 가진 자는 무기 못 써야 되죠? 2는 정보가 전혀 없네. 안 돼, 이건 안 되겠어. 그래.
미친, 이걸 못 부수네. 무슨 자검 같은 거 쓸 거 있나요? 자검? 아니야, 자검 별로 안 좋지. 3 얼굴은 시작부터 그거여갖고 임팩트가 좀 컸던 것 같아요. 망치? 아참, 메이스 같은 것도 못 쓰겠구나, 스탯 안 돼서. 아니야, 여기 근처에 뭐 있었을 텐데. 아, 여기 아니구나. 대거 같은 게 아마 첫 번째냐 두 번째냐, 첫 번째였던 것 같아. 입술 때문에 너무 평범한 얼굴이 된 것 같긴 하지만 여기에 아마 대거가 있었을 거야. 좋아. 짧긴 진짜 짧다. 밝기가 너무 낮다고요? 됐다. 사거리 짧은 거 봐봐. 이걸 엔딩까지 써야 되나 설마? 아니 어떻게 아무리 못 가진 자여도 그렇지 무기조차 안 주지? 야, 방어구까진 이해를 한다. 무기도 없는 건 좀 그렇잖아. 잠시만요.
아, 됐어. 갑니다. 몽둥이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스탯이 되나? 나 이 옷 입고 다니니까 얘네랑 동족 같다. 노래와 구르기 쓸만하냐고요? 쓸만하겠어요? 아, 처음에 에스트도 없지. 아, 근데 이 캐릭으로 기린 있는 데는 어떻게 뚫지 모르겠다. 깰 수 있나? 하지 말까? 갑자기 너무 거기 좀 끔찍한데? 이걸로 자렌러드를 깰 수 있나? 이거 여기서 점프 잘하면 넘어갈 수 있다 그랬는데 여기 넘어가 보신 분 있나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거 왜 달리다가 점프가 안 되냐? 자, 설정이 잘못되어 있나? 벽 밖에서는 못할 것 같으면 빼고. 아니 왜 점프 안 돼? 나 이런. 진짜 점프 왜 안 되지 근데? 거리가 짧으면 점프 자체가 안 되나? 이거 최근에 된다고 누가 유튜브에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이렇게 안 하고 갈 수 있다고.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안 해! 아니야, 좀만 더. 한 두세 번만 더. 그러니까요. 점프 높이가 안 되는데? 잠깐만. 아, 이게 거리가 안 되면 안 된다.
솔직히 말해서 다크소울도 좀 그래, 물론 이걸 따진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나도 얘네보단 높이 뛸 수 있어. 안해. 아, 여기 점프가 이게 좀 호구 같은 게 바로 안 돼요. 달리기 거리가 어느 정도 돼야지만 점프가 됩니다. 안돼, 안돼, 못해. 얘는 정말 가능성 없어 보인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저거는 점프는 둘째치고 손으로도 기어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위에서 아래로 가는 거는 진짜 넘쳐나는데 왜 아래에서 위로는 못 갈까? 진짜 무슨 자살기도 같은 건 겁나 잘하면서 여기서 아이템 먹는 의미가 있을까? 대거 여러 개 쓰면 되죠. 안 되면. 지금은 공허 플레이가 아니니까 돈은 맘대로 쓸 수 있어요. 돈은. 재료 같은 거 여러 개 구해서 아이템이야 여러 개 쓰면 돼. 올라가는 건 현실에서도 힘들다고요? 아니에요. 저는 제가 아무리 파울하지만 저 이 정도 높이는 넘을 수 있습니다. 얘네 못 넘거든. 아, 솔직히 인간인 이상 이건 넘어야 돼. 사람이잖아.
Are you? Oh, but I'll take them. Go on.
진짜 아무리 나라도 넘을 수 있다 이건. 공허가 아닌 게 안타깝다고요? 근데 아마 공허 이상으로 차라리 공허를 할까? 공허가 더 쉬울 것 같아. 적응력은 찍을 수 있으니까. 정말 이건 끔찍하다. 아니야. 레벨 1 플레이로
Oh, so I could.
귀환을 시작했으니까 레벨 1 플레이 다 끝내야지. 뭐 8회차까지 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Well, I do hope I.
난 할 수 있다. 아, 그나저나 무기나 좀 추천해봐요. 무기. 무기 뭐가 좋을까? 얘는 무기 안 팔지?
Well, I do hope I see you again.
네, 공업안진 소울 안 들어옵니다. 공업보단 이게 더 쉬울 것 같긴 해요. 메이스 양손잡이 안 되지 않나? 메이스가, 아, 근력 요구치가 몇이지? 메이스 누가 팔더라? 되면 쓰는 거고 안 되면 마는 거고. 부러진 검 쌍수. 쌍수 못 들걸요?
And one with just, well, suit yourself.
나 벽 통과해서 대화하는 기술을 배웠어.
Oh yes, you may call me Shalquoir.
얘가 샤로고한가 보다.
Enchanté. So, what did you want anyway?
닥스투 제이를 미녀라더만. 페이크 쩌네.
Ooh, you smell one.
<laughs> 아, 이거 좀 무서운데? 이 시체가 나한테 좋은 냄새가 난다는데, 아, 이거 좀 무섭다.
Nothing suited. Oh.
원래 이게 벽 뚫기가 됐었나?
Oh, you do have a type. Nothing suited you, I... Well, that...
이거 뭐야 이거? 원래 이게 됐었던가? 메이스 양손으로 드는 거 가능하다고요? 그럼 무기는 메이스로 결정. 아, 근데 메이스 양손 좀 동작이 구린 거 많은데. 하긴 그게 어디냐.
That you only... See, there is... However...
원에서는 그게 제일 어우 야, 레벨업 왜 해. 부러진 검 요구치요? 모르죠. 왜 난데없는 저 시체가 키아라. 아, 그래서 메이스를 어디서 얻죠? 자, 이 양손 모드가 미친 전진성 팔아. 하여튼. 아, 대장장이가 팔아요? 오케이. 아, 부러진 직검 근기가 2에, 아, 근기가 2, 3이에요? 그럼 양손 가능은 하겠다.
이게 입이 좀만 더 찢어져 있었으면 조커가 될 수 있었는데 너무 밋밋하게 생겼다. 야, 이거 다시 바꿔놨나? 바꿔놨다. 이 정도로는 개성 넘친다 할 수 없지. 좋아. 오, 역시 단검. 여기 하마 있습니다. 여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하마 잡아볼까요? 별거 아니야 얘. 예전에 하마가 진짜 무서웠었는데. 하마 별것도 아니지. 쟤 왜 이렇게 많냐? 아 진짜 왜 나무를 왜 이렇게 등져? 아, 나 미치겠다. 큰일 날 뻔했어. 별거 아닙니다, 하마. 근데 하마한테 잡히면 체력 50에서도 아마 한 방에 갈걸요? 하마가 그게 무서워. 잡기. 에이, 천소울이면 얼마나 거금인데. 확실히 대거는 전진성이 너무 낮다. 얘네를 굳이 잡을 필요는 없지.
뒤잡 데미지 하나만은. 뒤잡 보정이 얼마나 되지? 150. 왠지 좀 세더라. 무명왕은 딴딴만 기억하면 돼. 아, 2는 활쟁이들 너무 귀찮아. 아! 돼. 죽었다 이거. 죽었다 죽었다. 살았다. 내일 치스타 간다고요? 코드베인 꼭 해보시고 소감 좀 알려줘요. Come on. 와, 두 대밖에 못 때려?
대거 왜이리 이름값을 못하나요? 가 아닌가.
스윕은 한문을 못 읽습니다. 아쉽지만. 아, 코드베인 사람 많아요? 왜지? 망자들이 많나? 아! 야! 도마뱀 도망가는데 패드가 멈췄어! 미친. 아, 고3들이 없는 대신에 고1이랑 고2가 많이 왔다는데요? 야, 움직여봐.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아니 님? 아, 좀 움직여봐. 왜 이래? 아니, 뭘 했다고 갑자기 패드가 나가? 패드 안 움직여요. 간 거 같은데?
Oh,
패드한테 패드립해도 할 말 없겠다 이거.
됐다 됐다. 아, 뭐야 이거. 쉬고 옵시다. 뭐지? 아, 부러진 직검 2에 3. 와, hand axe도 못 껴. 클럽. 아, 양손이면 낄 수 있지. 클럽이 좋나 mace가 좋나? 아무튼 일단 구입을 해놓고. 아니, 2가 유일하게 그게 2배예요. 양손잡기 근력 보정. mace가 더 좋나? 보정 치는 클럽이 좋아요. 그럼 mace네. 아니, 보정을 하나도 못 봤는데. 아, 하나까지는 아니지만. 못 때려. 아, 지금 방금 무엇? 아, 맞아. 벽팅 쩔었지, 2는. Leap attack? 그게 된다면 말이지. 얘가 아마 쐐기석 파편을 한 2개인가 줄 텐데. 아, 이거 때리고 있는 도중에도 사라지네? 아, 미친. 다시. 양손으로 잡고 양손 보정이 되나? 점프 공격 때도? 아니면 강공으로 잡아보자. 미친.
와. 그냥 메이스를 사갖고 옵시다. 개노답. 아, 도끼? 아, 도끼 얻었구나. 좋아. 도끼라면 가능할 거야. 아, 이것도 왜 횡백이야? 이건 종백이니까 가능할 거야. 아니, 미친, 어디를 휘두르니? 와. 맞아. 2에서는 도마뱀 그 hitbox가 더 작았던 것 같긴 해요. 다 안 돼. 어, 잠깐. 방금 잘못 봤나? 내구도가 한 반 가까이 깎여 있었던 것 같은데? 잘못 봤겠지? 안다. 미친, 이것도 안다. 아, 진짜. 아, 그냥 메이스 사와요. 메이스를 사오는 게 나아. 아, 이게 말이 돼?